됐냐? 그럼 여기 어떻게 돼? 2분의 1, y값은 2분의 3이다 이 말이지. 그게 2분의 1인 x가 2분의 1인 점에서 여기 두 개의 직선이 서로 만난다 이 말이지. 되냐? 그럼 봐봐. 자, 지금 여기 함수 입장에서 관찰했는데 여기 한번 y를 마이너스 y를 한번 해볼게. 그럼 어떻게 돼? X 플러스 1 마이너스 y는 x 플러스 1 마이너스 y는 0이고 마이너스 x 플러스 2 마이너스 y는 0이라는, 자, 양쪽에 마이너스 y를 하면 어떻게 돼? 연립방정식 생기는 거 보이냐? 되냐? 우리 연립방정식 근 어떻게 구했어? X랑 y 둘 중 하나를 없애갖고 x, y를 구했잖아. 그래서 자, 그러면 이걸 연립방정식 형태로 한번 바꿔서 한번 생각해보자. 되냐? 여기는 x고 여기 마이너스 x니까 어떻게? 난 더해버릴게. 그럼 어떻게 돼? X는 사라지고 마이너스 2y는 3이지. 되냐? 그렇게 되지? Y가 얼마나? 2분의 3이지. Y가 2분의 3이니까 x는 얼마다? 2분의 1이지. 되냐? 자, 이제 결론은 들어간다. 자, 연립방정식에서 근이라고 하는 건 뭐라고? 방정식의 근이라고 하는 건 뭐다? 결론 간다. 자, 뭐랑 같았어? 방정식에서 근이라고 하는 거는 함수 입장에서 봤을 땐 두 그림이 만나는 교점의 좌표가 된다. 다시 한번. 방정식의 근이라는 게 함수의 입장에서 어떤 의미를 갖는다고? 두 그래프가 만나는 교점의 좌표. 되냐? 자, 해봐. 방정식 근이 어떤 의미를 갖는다고? 함수에서? 빨리 안 해. 이거 중요하다. 가장 중요한 내용이야. 방정식과 함수 관련해. 뭐? 말로 할 수 있어야 된다. 다시 한번 간다. 방정식의 근이라고 하는 거는 뭐라고? 두 그래프가 만나는 교점의 좌표가 된다고. 뭐라고? 다시 한번.
그래프가 만나는 교점.
이건 외워야 된다. 이 의미를 명확하게 외워야 돼. 되냐? 방정식의 근이라고 하는 건 뭐라고? 두 그래프가 만나는 교점의 좌표라고.
그래프가 교점.
되냐? 자, 해봐.
두 그래프가 만나는 교점의 좌표.
아니, 방정식이 근이라는 건 어떻게? 다시. 빨리. 빨리 빨리 해봐.
방정식의 근이란 건 두 좌표가
응. 집중 안 하고 있어. 뭐라고? 다시 한번 간다. 방정식의 근이라 함은 두 그래프가 만나는 교점의 좌표라고 해. 자, 해봐.
왜 이렇게 웃어? 이렇게 웃겨? 안 되겠다. 구독도 하자.
예.
해봐.
방정식의 근은 함수의 두 그래프가 만나는 교점의 값, 아, 위치, 좌표.
함수 꼭 함수가 아니야. 그냥 그래프라고 하면 돼. 그래프가 만난 교점이잖아. 또 뭐?
방정식의 근을 하면은 두 그래프가 만나는 교점의 좌표.
그렇지. 뭐라고? 빨리빨리 해봐. 빨리 시간 없다. 빨리 해라. 진아. 뭐라고?
방정식의 근은 두 그래프가 만나는 두 동시의 좌표.
응. 응. 교점이 좌표 되냐? 이게 오늘 공부의 핵심이야. 되냐? 이걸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어야 돼. 이게 고등학교 고3 방정식의 핵심 개념이기도 해.
두 그래프가
됐어? 근데 그때 이 개념을 잘 모르고 있으면 헤매게 된다. 되냐? 다시 한번 간다. 결국 이 방정식의 교점을 구했더니 이거였잖아. 근데 이걸 다시 연립 방정식의 형태로 바꿔서 교점을 xy를 구했더니 둘이 같아 안 같아? 같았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방정식 근이라 하면 함수 입장에서는 뭐라고? 그래프가 만나는 교점의 좌표라고. 되냐? 자, 간다. 그러면 이제 간다. 그러면 y는 2x 플러스 1이지. Y는 2x 마이너스 1 있다. 되냐? 자, 그러면 여기 함수랑 여기 함수는 뭐가 같아? 기울기가 같지?
네.
근데 절편은 같아 안 같아?
안 같아요.
안 같지? 그럼 직선이 어떻게 돼? 자, 이렇게 해서 너는 1이고 너는 마이너스 1이라는 이야기지. 만남이 생겨 안 생겨?
안
안 생기지. 방금 내가 뭐라고 했어? 방정식의 근이라고 하면 두 그래프가 만나는 교점의 좌표라고 했잖아. 근데 만남이 안 생기지. 그럼 근이 있다는 이야기 없다는 이야기야?
일단.
없다는 이야기야. 이해되냐? 한번 해볼게. 자, 이걸 방정식으로 한번 다시 가보자. 자, 방정식 가본다. 자, y를 넘긴다. 2x 마이너스 y는 플러스 2지. 되냐? 자, 넘긴다. 2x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1이지. 되냐? 자, x의 계수 봐봐. 너는 2지. 이게 비율이 1대 1인 거 보이냐? y도 마이너스 1 마이너스니까 1대 1이지. x랑 y의 비율은 항상 일정하지 지금. 근데 봐봐. 여기는 뭐가 돼? 1이 아니고 마이너스 1이지. 되냐? 마이너스 1. 여기 비율이 싹 다 같으면 어떻게 돼? 싹 다 같으면은 두 그래프가 일치하는 거 있잖아. 근데 여기는 같은데 여기는 달랐다는 이야기지. 되냐? 그러니까 뭐가 다른 거야? 절편이 다른 거라고. 그래서 근이 없는 거야. 되냐? 자, 무슨 말이냐면 이 말이랑 똑같아. 자, 2x 플러스, 자, 만약 이렇게 한번 했다고 보자. 자, 보고 있냐? 자, 여기는 4x 마이너스 2y 플러스 4는 0이라는 두 개의 함수가 있다고, 두 개의 방정식 있다고 해봐봐. 자, 여기는 비율이 얼마야? 2분의 1이지. 여기도 2분의 1이지. 여기도 2분의 1이지. 되냐? 그럼 이걸 다시 한번 함수로 한번 표현해 볼게. 그럼 어떻게 돼? y는 2x 플러스 2지. 되냐? 여기도 함수로 표현한다. 자, 2y고 4x 플러스 4지. 되냐? 자, 이게 방정식 다시 함수로 표현해봤어. 자, 약분하면 어떻게 돼? 너랑 똑같은 함수가 됐지. 되냐? 이게 두 개의 그림이 어떻게 돼? 일치했다는 뜻인 거고. 근데 여기가 다른다는 이야기, 상수항이 다르다는 이야기 뭐다? y절편이 다르다 이 말이지. 그럼 우리가 했던 그 개념으로서 두 그래프가 만남이 생겨 안 생겨? 절편이 다르니까 만남이 안 생기지. 그래서 근이 없다 이렇게 되는 거라고. 그래서 자, 그럼 다시 한번 결론 간다. 자, 그냥 이 결론은 정확하게 머릿속에 알고 있어야 된다. 가장 중요한 내용이다. 자, 방정식하고 함수 두 개 다 갈 거야. 자, 방정식부터 간다 일단. 자, 이런 방정식 두 개 연립 방정식이 있어. 됐냐? 다시 한번 집어넣는다. 가장 중요한 개념 하나다. 자, A 땡 A, B 땡 B다 이 말이지. 이게 만약 다르면 어떻게 된다? 이게 다르다는 이야기는 그냥 기울기가 다르다는 뜻인 거야. 기울기가 다르면 어떻게 돼? 직선이 이렇게 만남이 생겨 안 생겨? 한 점에서 만남이 되는 거야. 되냐? 뭐라고? 이 비율이 다르다는 이야기는 뭐다? 기울기가 다르다는 뜻인 거야. 왜? 왜 그래? 자, 이렇게 생겼다고 해보자. 이렇게 비율이 다르다는 이야기는 뭐다? 비율이 다르지. 그냥 여기 3분의 2고 여기 1분의 1이잖아. 그럼 여기 기울기가 마이너스 2고 여기는 마이너스 3이지. 비율이 다르다는 이야기는 뭐다? 기울기가 다르다는 이야기야. 그래서 기울기 다르면 어떻게 돼? 직선이 기울기가 다르니까 한 점에서 만난다는 뜻인 거고. 그래서 근데 만약에 x랑 y를 비교했더니 계속 여기까지는 같아. 그래서 근데 꼬랑지까지 비율이 같아? 그러면 뭐다고?
일치야.
그래, 일치한다 이 말이야. 이 두 개의 직선이 일치한다는 이야기는 각각의 순서상 x, y가 다 똑같다는 이야기잖아. 해가 무수히 많다는 뜻이 된다. 그래서 왜? 방정식의 근이라 하면 뭐라고 했어? 두 함수가 만나는 그래프의 교점이라고 했잖아. 됐냐? 교점이 그냥 무수히 많은 거야. 됐냐? 근데 만약에 여기가 달라. 됐어? 그러면 여기 다르다는 이야기는 절편이 다르다는 이야기야. 절편이 다르면 그래프의 기울기는 같은데 절편이 다르니까 두 그림이 맞나 안 맞나? 안 만나지. 그러니까 근이 있다 없다? 없다. 왜? 방정식의 근이란 건 뭐라고? 두 그래프가 만나는 교점의 좌표라고 했는데 교점이 생겨 안 생겨? 안 생기니까 방정식의 입장에서는 근이 없는 거고 함수 입장에서도 만남이 없다 이 말이지. 됐냐? 만남이 없다는 건 뭐야?
기울기 같다는 뜻인 거지. 뭐다? 평행하다는 뜻이야. 평행하다는 개념을 이미 막 앞에서 많이 관찰했다. 되냐? 평행하다 이 말이야. 기울기 같다. 되냐? 이게 방정식하고 함수의 핵심 개념이야. 그래서 방정식의 근은 뭐라고? 함수 입장에 봤을 때는 두 그래프가 만나는 교점의 좌표가 된다 이 말이야. 되냐? 좌표. 그것들은 어떻게 관찰할 수 있어? X랑 Y의 계수들을 관찰해서 가능했다 이 말이야. 방정식일 때는. 되냐? 함수일 때는 뭘 보면 된다고? 기울기를 보면 된다는 거야. 기울기랑 뭐? Y절편을 보면 어떻게 생겼는지 알 수 있지? 되냐? 방정식과 함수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된다 이 말이야. 되냐? 그러면 아저씨 방정식하고 함수의 표현은 같나요? 그럼 아니다 이 말이야. 그래서 여기서 좀 약간 어려운 게 있다. 자, 간다. 그러면 이제 앞으로 우리는 이걸 볼 때 어떻게 봐야 되냐면 이렇게 본다 이 말이야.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여기다. 이건 좀 어려울 수도 있다. 집에 가서 주말에 공부하면서 복습해야 된다. 반드시. 되냐? 여기가 잘 되면 아마 여기가 잘 되면 중학교 함수가 굉장히 수월해져. 그래서 그럼 한 번 듣고는 어려울 수 있다. 반드시 봐라. 자, 우리는 그러니까 이 방정식을 보면 앞으로 뭐가 생각나야 되냐면 이게 직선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돼. 이제. 뭐라고? 방정식을 보면 xy가 생각나잖아. 그 xy가 순서쌍이 되면 뭐가 돼? 직선이 된다는 사실을 파악해야 된다. 뭐라고? 직선. 뭐라고? 직선이다. 됐냐? 널 보면 바로 직선이 생각나야 돼. 근데 한번 생각해보자. 자, 우리가 자, 이게 b가 0이 아니라고 한번 생각해볼게. B가 0이 아니면 어떻게 돼? 자, 이렇게 써볼게. 되는 거니까 자, 기울기가 이렇게 생겨먹은 그냥 1차 함수가 되는 거지. 뭐라고? B가 0이 아닐 때. 되냐? 근데 우리가 방정식 할 때 A하고 B가 0일 수도 있는 순간이 있다 이 말이지. 되냐? 그 특별한 순간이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이제 알아야 된다 이 말이야. 뭐라고? A하고 B가 0인 순간. 됐어? 자, 함수는 지금 봐봐. 함수는 y는 이렇게 표현되잖아. 이게 b가 0일 수 있어 없어? 0일 수 없어. 다시 한번 1차 함수는 y는 어쩌고저쩌고 한다고 표현하잖아. 그러니까 b가 0인 순간, 자, b가 여기 y가 0인 순간, 여기 계수가 0인 순간 함수는 없어. 1차 함수는 없다. 됐어? 근데 여기 봐봐. 이것도 지금 방정식이지. 이것도 직선이지. 근데 여기는 b가 0인 순간 존재해 안 존재해? 존재한다. 뭐라고? B가 0인 순간이 존재해. 뭐라고? B가 0인 순간 존재할 수 있단 말이야. 자, 간다. B가 0인 순간.
문제 풀고 할까? 자, 간다.
아니요, 그냥 개념 다 하고 해요.
자, b가 0이 주면 간다. 자, b가 0이라는 거 다시 한번 써볼게. b가 0이라는 이야기는 0 곱하기 y가 되는 거지. 됐냐? 그리고 뭐가 돼? 플러스 ax 마이너스 c다 이렇게 되는 거고. 그래서 자, b가 0이니까 여기 ax랑 c만 남았잖아. 됐냐? 자, 다시 한번 정리해볼게. a로. 그러면 어떻게 된다? x는 마이너스 a분의 c다. 여기서 a는 0이 아니다 얘들아. 됐냐? a는 0이 아닐 때, b는 0이고 a는 0이 아닐 때. 됐냐? 자, 갑니다. 자, 여기 x는 그러니까 어떤 값으로 딱 특정이 됐지. 뭐라고? 지금 x는 어떤 값으로 지금 특정이 됐잖아. 근데 y는 지금 어떻게 돼? y에다 어떤 값들을 집어넣어도 여기 값은 변함이 생겨 안 생겨? 안 생기지. 됐냐? 그럼 이걸 순서장으로 한번 표현해볼게. 자, 여기 있는 값을 한번 3으로 한번 표현해볼게. 됐냐? x는 그냥 항상 얼마란 이야기야? 3이란 이야기지. x는 항상 3인데 y값은 지금 0일 수도 있지. y값은 1일 수도 있지. 됐냐? y값은 변해도 의미가 없잖아. y값은 2일 수도 있지. 됐냐? 자, 이 점을 한번 찍어볼게. x는 항상 3이지. x는 항상 3이지. y값은 지금 변해 안 변해? 변하고 있지. 됐냐? 그러니까 그림 어떻게 그리죠? 이렇게 그려진다. 됐냐? 자, 보자. 자, x는 항상 얼마다고? 3이다 이 말이야. 3, 뭐 마이너스 1이던가 이렇게. 됐냐? 그럼 이거 뭐다? 이게 y축이지. y축하고 어떻게 돼? 평행한 어떤 직선이 된다 이 말이야. 그래서 자, 한번 가보자. 어떤 직선이 만약 이렇게 표현돼. x가 4라고 한번 표현해볼게. 되냐? 점 두 개만 찍으면 됐나? 뭐라고? 점 두 개만 항상 찍으면 돼. 우리는 직선을 공부하고 있지.
네.
직선을 공부하고 있으니까 점을 관찰하라고 했어. 이것도 점 두 개만 찍으면 된다 이 말이야. 됐냐? x가 4란 이야기는 x의 좌표가 항상 얼마란 이야기야? 4란 뜻이야. 그러면 4,0도 있을 테고 뭐도 있어?
0,4?
4,1도 있을 테고. x는 항상 4야.
아, 네.
x는 항상 4야. 그러면 4,0도 있고 4,1도 있을 거 아니야. 한번 찍어볼게. 4,0이지. 4,1이지. 직선 그리지. 어떻게 돼? y축과 평행한 직선이 그려진다 이거야. 됐냐? 되고 있냐? 다시 한번. B가 0이면 어떻게 된다고? A가 0이 아닐 경우 어떻게 돼? 자, 이런 x는 어쩌고 저쩌고 하는 식이 생기지. 됐냐? 그 점들을 찍어봤더니 어떻게 된다고? y축과 평행이라고. 되냐? 그럼 마찬가지로 저렇게 한번 해볼게. 자, 그러면 일단 결론만 기억하자. 복잡하게 생각해가지고 이렇게 생각해.
나 이거 해석만 정확하게 하자. 해석만. 그래. 해석만. 자, 그럼 y는 3이란 건 y는 항상 얼마란 이야기라고? 3이란 이야기라고. 그러면 점다. 점 두 개만 찍으면 된다고 했어요. Y는 항상 얼마? 3이야. X는 네 맘대로 넣어도 상관없는 거야. 그러니까 0이 돼도 되고 뭐가 돼도 1이 돼도 된다 이 말이야. 자, 찍어본다. 0,3이야. 자, 여기 1,3이지. 되냐? 어떻게 돼? 이런 직선이 그려지지. 뭐는 항상 같다는 이야기야? Y가 3이라는 건 항상 변함없다는 이야기지. 그럼 그림 이렇게 그려지지. 뭐랑 평행해?
X
X축과 평행하다 이 말이지. 되냐? 내가 계속 강조하고 있다. 함수를 관찰한다는 건 점을 관찰한다는 거야. 점 두 개면 모든 게임이 거의 끝나. 돼서 함수를 관찰하는 점을 관찰하는 이야기를 강조하고 있다 이 말이야. 되냐? 다시 한번 간다. 자, x가 뭐라고? 4란 이야기는 x는 항상 얼마다?
4
4란 이야기지. 그러니까 y는 네 맘대로 하란 이야기잖아.
네.
이게 뭐랑 뭐 있어? 4,0하고 4,1 대표적으로 한번 해볼게. 점 찍는다. 4,0이지. 4,1이지. 그러니까 어떻게 돼? 그림이 y축과 평행하게 그려진다. 되냐? 자, 헷갈리지 말라고 이렇게 알려준 거야. 헷갈리면 무조건 뭐야? 점을 관찰한다는 생각을 잊어버리지 마라. 되냐? 그러면 외울 필요가 전혀 없어. 이걸 외우는 순간 헷갈린다. 이걸 외우는 순간 헷갈린다고 했어. 그런 식으로 수학을 하지 말라고 했어. 되냐? 우리는 점을 관찰한다는 생각하고 이 약속이 뭐라고? 이게 무슨 약속이라고? X라는 점은 항상 4입니다는 뜻이라고. 이건 무슨 뜻이라고? Y라는 점은 항상 3이라는 뜻이다 이 말이야.
3
됐어. 그럼 점 두 개만 찾는 건 어려운 게 아니다. 되냐? 헷갈리면 점 두 개 찍어야. 돼서 자, 여기가 핵심이야. 자, 이제 이게 함수와 관련된 모든 개념이 거의 다 끝났다 이 말이야. 됐어. 그러면 실제 문제로 풀면서 어떻게 접근하는지 한번 봐볼게. 다시 한번. 방정식의 근이라고 하면 함수의 입장에서 봤을 때 뭐라고? 두 그래프가 만나는 교점의 좌표. 그래서 그러면 직선이 만날 수도 있고 안 만날 수도 있잖아. 안 만나는 이야기는 교점이 생겨 안 생겨?
선생님.
안 생긴다는 뜻이고, 만난다는 이야기는 교점이 생긴다는 뜻이지. 되냐? 그럼 만나는 순간은 기울기가 같아 달라? 달랐다 이 말이지. 그러니까 방정식의 입장에서 봤을 때 x와 y 계수들의 비율이 달랐다는 뜻이고, 되냐? 안 만난다는 이야기는 뭐다고? 기울기는 같은데 절편이 달랐지. 그래서 xy 비율은 일정했는데 마지막 상수항의 비율이 달랐다는 거고. 근데 이게 완전히 일치하면 어떻게 된다고? 두 그래프는 완전히 일치하는 그래프니까 근이 무수히 많다 이렇게 되는 거고.
해가 가지고
되냐? 되냐? 그 다음에 그린 직선 중에 약간 특이한 형태가 있었다 이 말이지. 그 특이한 형태는 함수로 표현할 수가 없었어. 되냐? 왜? Y는 ax 플러스 b라는 함수로 배웠잖아. 되냐? 이 함수는 아까 치면 x는 자 자, 여기 AB는 다르다. 여기 AB랑은. 됐냐? 자, B가 0인 순간은 이건 표현할 수 있어 없어? 없다 이 말이야. B가 0인 순간은 없어요. 자, 이 1차함수에서 B가 0인 순간은 없다 이 말이야. 그래서 방정식과의 관계를 배워야 된다고. 왜? 우린 직선에 대해서 지금 배우고 있다 이 말이지. 근데 너는 직선을 표현하는 데는 한계가 있다 이 말이야. 그래서 다시 한번 방정식에 대해서 이야기해본다 이 말이야. 그래서 자, B가 0인 순간은 뭐다고? X가 어쩌고 저쩌고 나온다고. 그러면 X라는 점은 항상 변함이 없습니다. 그런 뜻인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그걸 그려보려면 어떻게 돼? 점 두 개만 찍어보면 된다 이 말이지. 되냐? 헷갈리지 마라. 절대 헷갈리면 안 돼. 왜? X가 뭐다는 거는 X는 항상 그 점입니다라는 뜻인 거야. 그래서 점 두 개만 찍으면 절대 헷갈릴 수가 없다 이 말이야. 되냐? 여기까지. 자, 문제를 풀어볼 건데 일단 오늘은 1테스트를 한번 해보고 좀 이따 문제를 쭉 풀어볼게요.